감사드리고요. 특히 오늘 3.1절이고 저도 오전에 귀향 보고 왔어요. 안 보신 분 있으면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
예, 저도 귀향을 보고 싶은데 아직 못 봤네요. <laughs> 예, 여러분 저는 동주에서 윤동주 시인님 연기하려고 노력했던 강하늘이고요. 3.1절 다들 태극기는 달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저 오늘 같은 진짜 어떤 의미 있는 날에 이렇게 의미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저희 영화. 의미 있는 영화를 위해서 진짜 저 끝에 있는 좌석부터 제일 앞에 있는 좌석까지 꽉 메워주셨어요. 그래서 들어오면서 되게 뭔가 감격스럽고 되게 영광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의미 있는 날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저는 송몽규 선생님 연기한 박정민입니다. 예, 3.1절 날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자리에 계신 300분 정도 정말 의식 있는 관객분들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고요. 그런 의식 있는 관객분들과 오늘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. 재밌게 하고 재밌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동주에서 동주와 몽규의 친구 처종이 맡은 민진웅입니다. 예, GV 잘하고 오늘 대한동주 만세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